자, 헬릭스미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내일부터 이제 명절 연휴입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이제 최근에 열심히 또 이제 찍고 있는데, 자, 주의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 5,000원 선을 좀 잘 지켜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오늘 일단은 좀 내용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5,000원 선 잘 지켜주게 되는지 오늘 한번 좀 지켜봐야 하고요. 이탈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요렇게 빠져버리기 때문에 4,500원 선입니다. 이 구간이. 그래서 5,000원이 깨지면 4,500원까지 내려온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요 내용인데, 자, 내부자 거래 혐의가 포착이 됐다. 그래서 당국 조사를 하겠다. 지금은 또 이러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오전에 이렇게 이제 나온 내용인데, 자, 이게 이제 과거로 넘어가서, 자, 일단은 엔젠시스에 대한 부분은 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요 내용인데, 이 지난 2019년도의 일이죠. 악재 전에 주식을 판 헬릭스미스 오너 일가 금감원 모니터링 중이다. 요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악재 공시 전에 이제 이 대주주들의 어떤 지분 처분 이런 것들이 이제 논란이 됐었다라는 거죠. 석연치 않은 거래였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엔젠시스에 대한 임상 혼용과 발표 연기를 공시하기 직전에 보유 지분을 대량 매도한 가운데 임상 결과를 몰랐다. 오해를 불러일으킨데 송구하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좀 재점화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헬릭스미스의 김선영 대표 처남 일가도 악재 공시 직전에 5억 원대의 주식을 이제 매도를 했다라는 거죠. 주식 뭐 주담대 상환 목적이다. 주당 17만 원에 모두 5.3억 원 어치를 매도했다라고 하는 이제 지난 2019년도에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2019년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주봉으로 좀 바꿔서, 자, 요때입니다. 그죠? 요때 이제 한 주 동안에 주가가 총 63%가 빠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쭉 그냥 하락을 겪었던 이제 헬릭스미스인데, 최근에 또 다시 한번 이 엔젠시스의 임상 3상에서 이제 주요 지표 이제 또 달성을 하게 되면서 강하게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 일단 뭐 조정 구간이라고도 생각을 해야 되겠고, 이제 단기적으로 고점에 올라왔기 때문에 좀 차익 실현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러한 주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또 투자 경고 종목이죠.
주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고, 이 상단에서 또 매수를 하신 분들 또 단기간 안에 손실 볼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제가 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지금 또 되신 분들 요 대응 자료 제가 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헬릭스미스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 엔젠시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로열티 수익이라든지 여러가지 지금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근데 이제 또 이러한 또 악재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또 재점화가 되는 것은 아닌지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단기간에 수익을 보신 분들은 당분간은 좀 어떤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구간에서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인지 관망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이 급등과 급락이 심하기 때문에 특히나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최근에 이제 이 헬릭스미스, 코오롱 티슈진, 카나리아 바이오, 엔케이맥스, 그리고 파멥신, 이오플로우, 자, 이런 기업들이 최근 들어서 대부분 이제 다 악재를 겪고 있는 그러한 이제 기업들인데, 주가들이 다 지금 막 이렇게 폭락을 한 번씩 다 했단 말이에요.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도 어제만 해도 뭐 마이너스 26% 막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엔케이맥스도 단기간 안에 5, 60%, 카나리아 바이오 역시도 마이너스 5, 60% 막 이렇게 막 빠져버리는 그런 급등과 급락이 심하니까 항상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엔젠시스가 시판이 되게 되면 이 로열티 수익이 480억 정도가 발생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제 어제 좀 드렸는데, 일단 발생 시기에 대해서는 뭐 확정이 아직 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요 내용이죠. 이제 이 노스랜드 측 발표에 따르면 이제 연내 허가 당국에 NDA를 신청할 계획이고, 계약에 따라서 해당 제품의 중국 시판 이후 일정 기간 동안 매출액 또는 순이익의 일정 비율로 로열티를 이제 수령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 발생 시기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규모 자체는 연간 한 480억 정도 규모가 될 것이다. 요렇게 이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 좀 이제 계속 지켜봐야겠죠. 이 로열티 수익이 꾸준하게 나온다면 이제 헬릭스미스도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우상향의 어떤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대주주 이제 바이오 솔루션이 이제 추가적으로 지분을 또 확보를 했죠. 그래서 이 바이오 솔루션으로 확실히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니까 그래도 이 헬릭스미스의 어떤 이제 좋은 분위기들이 계속 이제 이어나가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또 이러한 내용이 이제 또 나와 있기는 하지만 한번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네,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 좀 이러한 이 오너 일가의 어떤 리스크들이 이제 좀 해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제 내일부터는 또 새해 연휴니까 이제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또 이러한 위험 구간에, 주의 구간에 괜히 또 매수하셨다가 단기간 안에 손실을 보지 마시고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역시나 공유를 좀 해드렸죠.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말씀드리고 이 설날 또 구독자분들 명절 선물 준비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자, 먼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요, 두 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 대시세 종목은 잠시 뒤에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먼저 단기 종목들 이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 2월 8일 오전에 어보브 반도체, 이오플로우 이렇게 또 장 시작 전에 검색식에 포착되면서 공유해 드렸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문자로도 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장 시작 전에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셨다가 매매하시면 수익이 꾸준하게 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계속 좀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고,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제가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점이 잡히게 되면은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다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착이 된단 말이에요. 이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이오플로우도 오늘 오전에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10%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어보브 반도체 한번 볼게요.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10% 이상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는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화살표 이렇게 떴죠. 그래서 이렇게 포착이 되면은 타점들을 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에 번호로 상한가 또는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다 초대를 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도 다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보라든지 자료들 열심히 또 이제 수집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은요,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1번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제 설 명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총 5분 추첨을 해서요, 청룡의 해 금용 한돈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매일 10분 추첨하고 있는 이 금융투자 상품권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당첨되신 분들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이거는 전 증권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셔서 매일같이 꾸준하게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도 마련을 했는데, 자, 뭐 기존 구독자, 뭐 신규 구독자 모두 참여 가능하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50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첨해서 12월 13일에 당첨자 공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현금 50만원 당첨되신 분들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0분 이상 참여가 되면은 이거는 진행하는 거니까 50분이 안 되면 진행하지 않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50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총 3가지 이벤트입니다. 50 문자, 그리고 추천 문자, 참여 문자 이렇게 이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벤트 제공해 드리면서 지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상반기에 중장기 하나 정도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최소 10배 이상 여러분들께서 꼭 수익 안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12월이죠. 아, 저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